현상으로부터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 아이디어를 만드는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현상에서 나만의 독창적인 문제를 정의하기 위해서는 현상에서 특이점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특이점의 원인을 통해 우리가 문제를 정의하고 원인을 해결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정을 순서대로 나열해보면 현상, 느낀 점, 특이점 도출, 특이점의 원인 추론 및 검증하기, 문제 정의하기, 문제 해결하기 순입니다. 예시를 통해 문제 해결을 구현하는 전체 과정을 함께 살펴볼까요? 다음과 같이 쓰레기통 주변에 쓰레기들이 떨어져 있는 현상을 보고 느낀 점 그리고 이를 통해 특이점을 도출합니다. 그런 후 나만의 문제를 정의하고 문제 해결 방법을 떠올리는 과정입니다. 느낀 점, 더럽다. 특이점, 쓰레기통이 있는데 쓰레기통 주변에 쓰레기들이 떨어져 있다. 특이점의 원인, 쓰레기통이 더러워서 사람들이 쓰레기를 멀리 던지기 때문이다. 문제 정의, 사람들이 쓰레기를 직접 넣지 않고 던진다. 문제 해결, 쓰레기통의 입구를 크게 만들거나 주변에 쓰레기가 떨어진 경우 소리가 울리는 쓰레기통을 만든다. 앞으로 SDGs 4번 양질의 교육 주제와 관련된 현상을 탐구한 후 나만의 문제를 정의하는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